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승빈입니다. 2월 26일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제26회 스포츠 서울배 대상경륜 주간 2일차 경주가 펼쳐집니다.
경주 이곳 광명 스피드룸에서
어떤 선수가 1승을 가져가게 될 것일지 4, 6, 1, 5, 2, 7, 3번의 대열 흐름 그대로 유지가 된 채로 2코너 통과. 본격적인 레이스를 앞둔 7명의 선수들 그대로 대열 살리면서 타종선 지납니다. 6번의 김우병 선수가 이동합니다. 6번의 김우병 선수 또한 자력승부가 강한 모습인데요. 1번의 기범석 선수가 이때 트랙 상단에서 속도를 올려갑니다. 1번 기범석, 1번 기범석 이어서 바깥쪽 5번의 서한글 선수가 긴 거리 자력승부 도전합니다. 5번 서한글 선수 뒷자리 2번 문승기 선수가 계속해서 마크를 하고 있고요. 이어서 뒤쪽 7번 그리고 3번의 이일수 선수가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5번, 2번, 7번, 5번, 2번, 7번입니다. 이번에 문승기 선수가 짧은 거리 승부 추입을 노리면서 바깥쪽 페달링 가속 2번, 5번, 7번. 이번에 문승기 선수가 어제에 이어서 1승 더 추가하면서 결승무대 확정을 짓습니다. 경주권.
네, 경륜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허소영입니다. 다시 1번 송경방 선수가 7번 전준영 선수의 앞쪽 자리를 바라보고 있고 대열 앞쪽으로 3번 오태걸과 5번 최용진 선수가 자리 잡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대열선들은 3번 오태걸, 이어서 5번 최용진, 1번 송경방, 7번 전준영, 2번 이형민, 4번 최봉기, 6번 김경태 선수. 이제 잠시도 눈을 뗄 수 없는 숨가쁜 레이스가 펼쳐집니다. 한 바퀴 접전을 남겨놓습니다. 7번 전준영 선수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선행력을 자랑합니다. 이어서 단독 마크에 성공한 2번 이형민 그 뒤쪽으로 1번 송경방 안쪽으로 3번 오태걸 선수입니다. 7번, 2번, 1번, 7번, 2번, 1번 선수가 마지막 정점을 향해 갑니다. 7번 전준영이 한 바퀴를 끌어가고 이어서 바깥쪽 2번 이형민과 1번 송경방입니다. 2번 이형민, 2번 이형민, 2번 7번 1번. 2번 7번 1번 3명의 선수가 접전을 펼쳤습니다. 2번 이형민 선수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우승을 가져갑니다. 네, 창원 레포츠파크에서 펼쳐지고 있는 이 경주는 전국으로 교차 투표되고 있습니다.
3위의 성적의 모든
전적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대열 두 번째 있는 1번 정현호 선수 어제 추입으로 2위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대열 선두는 7번 송현희, 이어서 1번 정현호, 대열 바깥쪽에서 앞쪽으로 이동하는 6번 류근철, 4번 김계현, 3번 최성국, 5번 박상훈, 2번 오대환 선수. 조금씩 빨라지는 스피드에 몸을 맡기면서 접전 속으로 돌입합니다. 6번 류근철 선수가 오늘도 선행력을 발휘합니다. 이어서 7번 송현희, 그 뒤쪽으로 1번 정현호, 대열 바깥쪽으로 3번 최성국 선수입니다. 3번 최성국이 스퍼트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대열 선두권은 6번 류근철, 그 뒤쪽으로 7번 송현희와 1번 정현호의 대결입니다. 6번 류근철, 7번 송현희, 1번 정현호, 7번 1번, 7번 1번, 7번 1번, 6번. 7번, 1번, 6번 3명의 선수가 접전을 펼친 우승급 제2경주가 끝났습니다. 7번 송현희 선수 오늘은 기회를 잡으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네, 여러분의 열정과 환호성이 살아있는 주말 오후 창원 경주와 함께 더욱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김다빈의 앞 이어지는
앞쪽에 있는 5번 송종훈 선수는 어제 6위에 그쳤습니다. 송종훈 추입과 마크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지난 2월 18일 마크로 3위의 성적을 낸 이후 조금 저조한 상황입니다. 자, 대열 선두는 4번 김홍권, 이어서 5번 송종훈, 2번 김다빈, 1번 김영섭, 6번 김종혁, 7번 손진철, 3번 박동수 선수. 준비했던 상황이 아니라도 뚫고 나갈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2번 김다빈 선수가 오늘은 선행력을 자랑합니다. 이어서 1번 김영섭, 그 뒤쪽으로 6번 김종혁, 그리고 7번 손진철 선수입니다. 2번, 1번, 6번, 7번 선수가 마지막 결승선을 바라봅니다. 대열 선두 2번 김다빈, 그 뒤쪽으로 1번 김영섭이 있습니다. 1번 김영섭, 6번 김종혁, 1번 김영섭, 6번 김종혁, 1번, 6번, 7번. 1번, 6번, 7번 선수가 접전을 펼친 우승급 제3경주가 끝났습니다. 오늘 다시 우승을 가져가는 1번 김영섭 선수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더 뜨거운 열정의 시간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늘은 어떤 모습일지 경륜 경주와
궁금합니다. 그리고 대열 두 번째에 있는 6번 윤창호 선수, 어제 4위에 그쳤습니다. 윤창호, 전주에서 훈련 중인 18기 선수, 지난 1월 28일 추입으로 3위의 성적을 낸 이후 조금 저조한 상황입니다. 대열 선두는 3번 류군희, 이어서 6번 윤창호, 4번 장경동, 5번 문인재, 2번 강재원, 1번 김경환, 7번 김상근 선수. 더욱더 강하고 빠르게 흘러가는 열정과 희망의 승부처 우승급 제4경주입니다. 4번 장경동 선수가 먼저 길게 끌어갑니다. 이어서 5번 문인재, 그 뒤쪽으로 2번 강재원, 안쪽으로 3번 류군희 선수입니다. 4번, 5번, 2번, 3번 선수가 최고의 정점을 향해 갑니다. 4번 장경동이 차분하게 대열을 끌어가고 이어서 5번 문인재 선수 5연속 입상에 도전합니다. 5번 문인재, 5번 문인재, 2번 강재원, 5번, 2번, 6번. 5번, 2번, 6번 3명의 선수가 접전을 펼친 우승급 제4경주가 끝났습니다. 5번 문인재 선수 5연속 입상에 성공했습니다. 세레모니를 보여주고 있는 5번.
네, 계속해서 창원 경주인 오늘의 우수급 제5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2위로 결승선을 통과한 바 있습니다.
4번의 한재호 선수.
올 시즌 마크로 2착 3번, 3착 2번을 기록하고 있는 2번의 구동훈 선수, 현재 7번 전경호 선수를 마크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7번의 전경호 선수 따라 나서는 2번의 구동훈 선수입니다. 자, 이제 3코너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선두로 나선 7번의 전경호 선수 마크하는 2번의 구동훈 선수, 3위권에서 1번의 최소균과 3번의 전장윤 선수 마크 접전 펼치고 있습니다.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7번, 2번, 뒤쪽 1번, 3번, 6번, 5번 선수 1코너 통과했습니다. 선두 계속해서 7번의 전경호 선수 차분히 마크하는 2번의 구동훈 선수, 3위권은 아직도 접전입니다. 3번의 전장윤과 뒤쪽에서 6번의 김병선 선수, 이제 마지막 4코너 통과 직선주로입니다. 7번의 전경호, 2번의 구동훈, 7번, 2번, 7번, 2번, 뒤쪽 6번, 3번, 3번과 6번. 대결을 길게 끌었던 7번 전경호 선수 끝까지 버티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이상으로 우수급 제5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다시 광명으로 넘어왔습니다.
1승을
광명 가져가게 될 것일지. 2번 문성훈 선수, 뒤쪽 5번 백동호, 이어서 3번의 박태호 선수가 현재 외선 바깥쪽에 위치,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를 앞두고 있습니다. 2번, 3번, 5번, 이어서 6, 1, 4, 7번 타종선 통과. 3번의 박태호 선수가 조금씩 앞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3번의 박태호 그대로 기세에 몰아서 긴거리 승부에 나섭니다. 긴거리 선행에 나선 3번의 박태호 선수의 선행 스타트. 뒤쪽 5번 백동호 선수가 계속해서 마크를 하고 있고요. 이어서 2번과 1번 선수들이 뒤쪽에 위치. 1번의 유일선 선수가 트랙 상단에서 속도를 올려갑니다. 저치기 승부 노리고 있는 1번의 유일선 선수를 막는 5번의 백동호 선수, 3번, 5번, 5번의 백동호 선수가 그대로 선두 흐름 살려갈지. 5번의 백동호 선수가 대열 앞선 나섭니다. 5번의 백동호, 5번, 7번 그리고 3위권 접전. 득점 선두인 5번의 백동호 선수가 1승 추가하면서 시즌 2승으로 결승 무대에 진출합니다. 자, 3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2번
이어서 3번, 7, 2, 3, 5, 4, 1, 6번의 대열 흐름 그대로 유지된 채로 곡선주로 통과하고 있는 7명의 선수들. 과연 오늘 경주로 결승 무대에 오를 선수는 누가 될 것일지. 선두요동이 퇴피했습니다. 7, 2, 3, 5, 4, 1, 6번 타종선 통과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대열 앞선 눈치를 보고 있을 때 과연 어떤 선수가 선행 승부에 나서게 될지. 7번, 2번, 7번, 2번 그대로 대열 살려가면서 7번의 한상원 선수 바깥쪽.
3번의 김준빈 선수가 긴 거리 승부를 끌어갑니다. 3번의 김준빈 오늘 자력 승부를 택했습니다. 뒷자리 5번 송승현 선수가 밀착 마크, 뒤쪽 4번 신우삼 선수가 5번을 마크한 채로 3번의 김준빈 선수 바깥쪽 빠져나오기 시도하는 5번의 송승현 선수가 막판 추입을 노릴 듯합니다. 3번 김준빈, 3번과 5번, 5번과 3번의 1, 2위권 접전이 펼쳐졌던 제3경주였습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선발급 제4경주 출발. 어제 5번의 전용주 선수가 1승을 추가하면서 시즌 2승째 가져가고 있는 상황. 3, 4, 5, 1, 2, 7, 6번의 대열 흐름. 이제 선두유도원이 트랙을 벗어나면서 그대로 대열 유지된 채로 타종선 통과. 자력 승부에 강한 3번의 강영목 선수가 대열 선두에 있는데요. 그대로 대열 흐름 살려가면서 긴 거리 승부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3번의 강영목 선수의 선행 스타트. 뒤쪽 4번의 엄지용 선수가 계속해서 3번을 마크하고 있고요. 뒤쪽 5번의 전영조 선수가 4번을 마크하고 있습니다. 4번의 엄지용 선수가 거리를 재면서 승부 타임을 노리고 있습니다. 3, 4, 5번, 3, 4, 5번, 3번의 강영목, 뒤쪽 4번의 엄지용 선수가 이제 바깥쪽 빠져나오기 시작하고 5번의 전영조 선수 페달링 가속합니다. 3번 강영목 선수를 넘는 4번, 5번의 접전, 5번의 전영조. 5번의 전영조 선수가 어제에 이어서 추입으로 1승. 경주권 꼭 복원하시. 오늘 펼쳐지는 광명 선발급 마지막 경주 제5경주 시작됐습니다. 4번, 6번, 1번, 7번, 3번, 5번. 대열에 큰 변화가 없이 이제 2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타종선 통과. 1번의 김성진 선수가 그대로 대열 선두로 이동했습니다. 트랙 상단 3번의 장지웅 선수가 또 오늘도 긴 거리 승부에 도전합니다. 1번, 3번의 병주가 진행될 때 1번의 김성진 선수, 바깥쪽 3번의 장지웅 선수가 과연 특별 승급에 한 계단 한 계단 더 올라갈 수 있을지. 3번의 장지웅 선수가 그때 선두로 이동합니다. 3번의 장지웅 간격을 더 벌려갑니다. 3번의 장지웅 뒷자리 1번의 김성진 선수에 이어서 6번의 유주현 선수까지 3번의 장지웅 선수가 그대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 3번, 1번, 7번. 장지웅 선수 이제 특별 승급 한 계단 남았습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우승급 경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는 누가 될 것일지 6번, 2번, 1번 이어서 4번의 이찬우 선수가 바깥쪽 위치에 있고요. 6, 2, 1, 4, 5, 3, 7번의 대열. 이제 선두유도원이 트랙을 벗어났습니다. 대열 큰 변화가 없는 가운데 타종선 통과, 대열 앞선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그대로 대열 살리면서 선행 승부에 나설지 1번의 최민호 선수가 움직입니다. 1번 최민호, 1번 최민호 선수가 트랙 상단 속도를 크게 올리면서 그대로 긴 거리 승부에 나섰습니다. 1번의 최민호, 뒤쪽에 4번의 이찬우 선수, 5번의 김범준 선수, 4번의 이찬우 선수가 젖히기 승부 노리면서 1번의 최민호 선수를 넘습니다. 5번의 김범준 선수가 이때 바깥쪽 이제 빠져나오면서 추입 기회를 노립니다. 4번의 이찬우 선수가 그대로 속도를 살려갈지 4번, 5번, 3번. 4번의 이찬호 선수의 젖히기 끝까지 버티면서 시즌 첫 승을 기록함과 동시에 제7경주입니다. 하고 있는 7명의 선수들입니다.
7명의 선수들이 일제히.
2번, 6번, 3번 대열 앞선 큰 변화가 없는 가운데 그대로 대열 살려가면서 타종선을 통과합니다. 이때 3번의 김원호 선수가 오늘도 긴 거리 자력 승부를 준비합니다. 바로 선두로 이동한 3번의 김원호 선수 그대로 자력 승부에 나섭니다. 3번 김원호, 뒤쪽 4번 이용희, 이어서 5번의 류성희 선수까지 3, 4, 5번. 이때 뒤쪽에서 6번의 윤승규 선수가 외선, 하지만 5번의 류성희 선수 빠져나오고요. 4번의 이용희 선수도 뒤쪽 바라보면서 이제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4번의 이용희, 바깥쪽 5번의 류성희, 4번, 5번, 7번. 4번의 이용희 선수가 시즌 5승을 기록하면서 내 결승 무대 진출합니다. 심판의 총성과 함께 제8경주 시작됐습니다. 과연 제8경주에서 결승행 직행할 선수 어느 선수가 차지하게 될 것인지 2번, 7번, 6번, 4번, 5번, 1번, 3번의 대열 흐름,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를 앞두고 선두유도원이 대피했습니다. 대열 선두는 크게 변화가 없는 가운데 타종선을 통과하면서 6번의 최성우 선수의 움직임이 바깥쪽 빨라지기 시작합니다. 6번의 최성우, 뒤쪽 5번 김종현 선수가 6번을 따라갑니다. 6번의 최성호, 바깥쪽 5번의 김종현 선수가 선행 스타트. 뒤쪽 4번의 이용주 선수가 5번 뒷자리를 마크하고 있습니다. 5번의 김종현 선수, 바깥쪽 4번의 이용주 선수가 트랙 상단에서 속도를 올려가면서 5번을 젖히고 뒤쪽 1번의 양진우 선수가 4번 뒷자리를 마크하고 있습니다. 4번의 이용주 선수, 바깥쪽 1번의 양진우 선수가 막판 추입을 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4번, 1번, 3번, 4번, 1번, 4번, 1번의 선두권 경합이 펼쳐졌던 우승급 제8경 총성이 울렸습니다. 제9경주 시작됐습니다.
선행 비율이
최근에 비교적 높은 편입니다. 7번의 김명래 선수가 계속 대열을 이끄는 가운데 뒤쪽 5번, 4번, 7, 5, 4 이어서 1, 6, 3, 2번. 타종선 5번의 조성현 선수가 먼저 통과했고요. 뒤쪽을 보면서 눈치를 보고 있을 때 4번의 황영근 선수가 바깥쪽 빠져나옵니다. 긴 거리 승부. 4번 황영근 선수가 자력 승부에 도전. 4번 황영근, 뒤쪽 1번 박지영, 이어서 6번의 조성래, 4번, 1번, 6번, 1번의 박지영 선수가 뒤쪽을 보면서 견제를 하고 있고 거리를 재면서 마크를 할 때 3번의 함동주 선수가 바깥쪽에서 분투를 하지만 속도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1번의 박지영 선수가 이제 막판 추입을 노리면서 1번 박지영, 1번, 6번, 4번, 1번의 박지영 선수의 연승 쭉 이어갑니다. 내일 결승 무대에 진출하는 1번의 박지영 선수였습니다. 심판의 총성과 함께 우승급 제10경주 시작됐습니다.
6번.
이어서 2, 1, 7, 4번의 대열 흐름. 과연 우승급 제10경주 어떤 승부가 펼쳐지게 될 것일지 이제 승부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대열 앞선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선행에 나서게 될지. 5번의 이로키 선수가 오늘도 긴 거리 승부를 준비하면서 속도를 올려갑니다. 5번 이로키, 5번 이로키 선수가 그대로 긴 거리 승부에 나섰습니다. 5번 이로키, 뒷자리 3번 김재용, 이어서 6번의 박정욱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때 2번의 박지웅 선수가 이제 바깥쪽 페달링을 하고요. 1번의 강진원 선수도 이제 조금씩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3번의 김재용 선수가 막판 추입을 노릴 때 5번의 이로키 선수가 끝까지 버틸 수 있을지. 5번 이로키 선수, 뒤쪽 3번의 김재용, 이어서 1번의 강진원 선수까지. 5번의 이로키 선수가 어제에 이어서 긴 거리 승부 정공법 택했는데 1승 연승 결승.
오늘 펼쳐지는 마지막 우수급 경주 제11경주 시작됐습니다.
내에는 진입하지
하지 않았습니다만 26기 2번 강동규 선수 어제 선행으로 2차 가져가면서 두 선수만이 입상 기록이 있습니다. 2번의 강동규 선수가 뒤쪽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그대로 대열 살리면서 선행에 돌입하게 될 것인지 이제 타종선 통과 2번, 6번, 5번, 4번, 3번, 7번, 1번 2번의 강동규 선수가 그대로 대열 살려가면서 긴거리 승부에 돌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2번 강동규, 뒤쪽에 7번의 조준수 선수도 속도를 올리면서 2번의 강동규 선수의 선행 스타트, 뒷자리를 차지한 7번의 조준수 선수, 이어서 6번의 박성현 선수가 7번 뒷자리, 2번의 강동규 선수가 속도를 올려갑니다. 뒷자리 7번의 조준수 선수가 따라붙고 6번의 박성현 선수가 속도를 올리면서 이제 바깥쪽 빠져나옵니다. 2번의 강동규 선수가 끝까지 버틸지 막판 추입 가능할지. 2번 6번 2번 6번 2번의 강동규, 2번의 강동규 선수가 끝까지 버텼을지 6번의 박성현 선수가 넘어섰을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특성급 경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될 것인지 급
특지 수성팀 선수들이 계속해서 대열 앞선을 장악하고 있는 가운데 이제 곡선주로 통과 2코너 진입하고 있는 7명의 선수들 뒤쪽을 보면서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이제 선두유돈이 트랙을 벗어난 지 오래됐고 이제 타종선을 통과하면서 여기서 4번의 황준하 선수가 현재 백스트레치 부분에서 낙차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현재 치열한 몸싸움 속에 현재 5번의 박병화 선수가 긴 거리 승부를 끌어가고요. 4번의 황준하 선수가 빠져있는 6명의 선수들의 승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5번의 박병화 선수, 뒤쪽 6번 조주현 선수와 이어서 1번의 최래선 선수까지 5번의 박병화 선수, 뒤쪽 6번 조주현 선수가 막판 추입을 노리면서 속도를 올려갑니다. 5번 박병화를 넘는 6번의 조주현. 6번의 조주현 선수가 현재 가장 먼저 들어왔습니다만 근데 4번의 특선급 제13경주 시작됐습니다.
계속 대열을 이끌고
끌고요. 6, 5, 7 이어서 1, 4, 3, 2번. 최근에 꾸준하게 긴 거리 승부 펼쳤던 선수는 7번의 정태양 선수가 유일합니다. 물론 1번의 이으뜸 선수도 선행 승부를 펼친 바 기록이 있습니다만 빈도면에선 7번의 정태양 선수의 선행 비율이 높습니다. 오늘도 바깥쪽 빠져나오는 7번의 정태양 선수의 긴 거리 자력 승부 정공법을 택한 7번의 정태양 선수의 선행 스타트. 뒤쪽 1번의 이으뜸 선수가 7번을 계속해서 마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4번의 이태호 선수가 1번 뒷자리, 1번의 이으뜸 선수가 거리를 재면서 마크를 할 때 바깥쪽 3번의 강진남 선수의 역주, 1번 바깥쪽 3번의 강진남 선수 막힙니다. 7번의 정태양, 바깥쪽 1번의 이으뜸 선수가 막판 추입을 노리고 있습니다. 1번의 이으뜸, 1번 이어서 4, 7, 7번 뒤쪽 1번, 4번 그리고 3위권 접전이 전개됐던 특선급 제13경주였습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제26회 스포츠 서울배 대상경륜 6번, 7번 선수들이 모두 1승을 가져가면서 이번 준결 무대에 올랐기 때문에 그만큼 기량 차이도 그리 크지 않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내일 대상경륜에 진출하게 될 것일지. 2번의 정정교 선수가 빠르게 움직입니다. 타종선 통과. 1번의 임채빈 선수가 속도를 올려갑니다. 오늘 정공법을 택할 것으로 보입니다. 1번의 임채빈 선수가 긴 거리 승부를 끌어갑니다. 1번 임채빈의 선행 스타트. 뒷자리 2번의 정정교 선수가 계속해서 마크를 하고요. 이어서 4번의 김관희 선수가 2번 뒷자리 1번의 임채빈 선수가 끝까지 버틸 수 있을지. 1번, 2번, 4번입니다. 1번의 임채빈 선수의 선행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대로 들어올지. 1번, 2번, 4번. 1번의 임채빈 선수가 오늘 긴 거리 끌어가면서 33연승 가져가고 내일 대상경륜에 가장 먼
산 너머 좁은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네. 들 너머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아지랑이 속삭이네. 봄이 찾아온다고. 어차피 찾아오실 고운 손님이기에 곱게 단장하고 웃으며 반기려네. 하얀 새 옷 입고 분홍신 갈아 신고 산 너머 좁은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네. 들 너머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산 너머 좁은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네. 들 너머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곱게 단장하고 웃으며 반기려네. 하얀 새 옷 입고 분홍신 갈아 신고 산 너머 좁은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네. 들 너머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들 너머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5번의 류재열 뒤쪽에 2번의 인치환 선수가 트랙 상단 올라갑니다. 5번의 류재열 바깥쪽 2번의 인치환 2번과 5번, 5번과 2번, 2번의 인치환 선수 2번 뒤쪽 2번과 6번 그리고 3위권 접전. 2번의 인치환 선수가 내일 결승 무대 가장 먼저 엔트리로 확정이 되겠습니다.